나도 좀 끼워줘. 형이 하라는 건 다 할게. 로비가 계속 조르자 테즈는 아무렇게나 대꾸했어요. 좋아, 그럼 가서 유니콘을 데려와. 알았어, 금방 올게. 로비는 힘껏 달려갔어요. 들판도 지나고 숲도 지났어요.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귀찮은 녀석이 없어졌군. 세상에 유니콘이 어디 있어? 테즈는 하하 웃어댔어요. 그런데 형! 유니콘을 데려왔어! 그럼 이제 나도 같이 놀아도 돼? 테즈는 이게 꿈인가 싶었어요. 테즈는 잠깐 당황했다가 얼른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유니콘 종류가 틀렸어. 게다가 왜 이렇게 작아? 날개 달린 사자를 데려와야 같이 놀 수 있어. 알았어. 형이 시키는 대로 할게. 로비는 다시 뛰어갔어요. 사막을 지나고 정글도 지났지요. 로비는 며칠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어요.
입으로 먹는 건지.
저기 간다고?
시원아 왜 안 가? 엄마 봐봐.
엄마 올라가. 엄마 올라가.
어.
초록색으로 가자. 초록색으로. 초록. 초록. 자, 파란색으로 출발. 엄마 성공했어. 파란. 파란. 자, 그러면 우리 저기도 가볼까? 준비, 출발!
보라! 보라! 빨간색? 준비, 출발! 빨강! 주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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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
어? 초록색 젤리가 시원이 입으로 슈.
윙크 해줘요.
한 번만.
바다 좀 찍자. 신랑 오늘 내가 자유를 준 게 내일 바다 좀 가보려고.
시연아, 윙크 해줘. 아, 윙크.
안 해? 시연아, 사랑해요. 바빠 죽겠는데 왜 자꾸.
얼만큼 사랑해? 엄마 많이 사랑해? 엄마도 시연이 많이 사랑해.
잡아먹어.
잡아먹어? 갑자기?
잡아먹어.
아웅.
잡아먹어.
잡아먹어.
아!
엄마 우리 마. 잡아먹어. 잡아먹어.
싫어, 시원, 싫어. 시원이 안 잡아먹을래.
다 잡아먹어. 다 잡아먹어.
시원이 많이 사랑해서 안 잡아먹을래.
잡아먹어.
사랑해?
응, 많이 잘하네.
사랑해요.
잘하네.
누나한테 물어봐봐. 누나 시원이 타도 돼? 물어봐.
사주대?
시원이 그네 타도 돼? 물어봐.
보내줘주제?
누나가 몇 번만 타고 내려준대. 시원이 그럼 타자. 알았지? 알았죠? 코 파지 마. <laughs> 지지. <laughs> 귀여워. 지지야, 하지 마. 현아, 옆으로. 부딪힌다. 비켜가야지.
아이고, 세상에, 잘하네. 가까이 가서 안 도망가네.
도윤아, 여기 야옹이 있어. 시원이 아빠만 오늘 늦게 오네.
야옹이. 멍멍이 아니지, 야옹이지.
아, 귀여워, 얘는.
귀여워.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도윤아, 저기 야옹이.
가까이 가고 싶어.
그럼 조금만 가까이 가고.
아니야.
가까이 가고 싶어? 근데 야옹이가 아이 무서워 그렇네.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도윤아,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같이. 이거 뭐야? 싱, 싱.
안아준다고, 시원아? 안아줄 수가 없어.
도윤아, 이리 와, 뒤로 와. 야옹이 아이 무서워한다. 뒤로 와.
근데 안 무서워.
이거 저희야.
안 도망간다.
우리 집에서 한번 키워볼까?
엄마.
시원아, 이쪽으로 와. 엄마한테 와. 이쪽으로 뒤로. 뒤로 이제 뒤로 와. 이쪽으로. 시원아, 거기 말고 이쪽으로. 반대로. 옳지. 부딪힌다. 시원아, 이렇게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고 서아한테 이제 돌려주자. 도윤이 간대. 인사하자. 꼭꼭 씹어.
아.
꼭꼭 씹어.
아.
엄마.
아주.
안 줘? 왜?
다 이거 줄 거야.
다른 거 줄 거야? 다른 거 어떤 거? 엄마 한 입만 줘.
줄 거야.
줄 거야? 한 입 줄 거야?
응.
아. 아, 이뻐, 엄마.
아주.
준다며?
이거요 줄 거야.
새 걸로 줄 거야? 오, 진짜? 고마워. 이거 엄마 먹어?
응. 엄마 보고.
알았어. 이거 새 거 엄마 먹을게. 고마워.
응.
했어?
무거지다.
곶감이다. 그랬어? 곶감이다 했어?
이거도.
이거죠? 우와, 곶감이다. 호랑이가 어떻게 했어?
이겁니다.
곶감이다. 옛날 옛적 밤만 되면 아주 조용해지는 마을이 있었어. 해가 지면 사람들은 집을 나서지 않았어. 산에 사는 호랑이가 밤이면 먹잇감을 찾아 마을로 내려왔거든. 그래서 호랑이가 곶감인 줄 알고 곶감이다! 이렇게 소리쳤어. 그치?
투이도도.
응.
투이도도.
소리쳤어. 맞아.
그건이다.
응, 곶감이다! 그랬지. 호랑이는 등에 탄 소도둑을 곶감이라 생각한 거야.
그건이다.
오, 아이고, 큰일 났다. 그 무섭다는 곶감이 나타났어.
안아도 돼.
호랑이 안아줄 거야? 겁이 난 호랑이가 냅다 달리기 시작했어.
안아줄 거야.
안아줄 거야?
희연이가 안아줄 거야.
시온이가 안아줄 거야?
그때 소도둑은 달빛에 비친 호랑이의 모습을 보았어.
깎아서 두에도.
깜짝 놀랐어, 호랑이가? 그래서 불쌍해?
응.
응.
안아줄 거야.
안아줄 거야. 착해라. 그제야 자기가 탄 동물이
아부도.
응.
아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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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부모가.
응.
고모가. 주네. 울어갔어.
도둑이 등에 올라갔어.
응. 아빠! 아파.
아파?
응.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뭐 해야 돼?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도망가야 돼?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뭐, 엄마. 한 번 더. 응.
<laughs> One more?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응? 응?
침쟁이.
이야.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해봐.
이렇게 할 거야.
봐봐.
<laughs> 그래서 앉으면 안 돼.
앞에 봐야지.
뒤에 형아 기다리잖아. 얘 봐라.
야, 엄마 비켜줘.
비켜.
왜 형아야?
아까부터 여기로.
맞아.
엄마는
여기는 30만 원 지원을 해주는데 거기는 없대.
천천히, 천천히,
엄마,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천천히.
응, 탈락 기다려서.